강도라는 것은 뭐예요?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존재를 강도라고 하죠. 기도는 뭡니까? 제 목적을 이루기 위한 것이 기도입니까? 사실은 기도는, 진정한 기도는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가 진정한 기도인 거죠. 기도하는 사람이 욕심 부릴 수 없고 기도하는 사람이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여러분, 기도하시는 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교회가 기도의 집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안 그러면 뜯어먹을 것도 없는 교회지만 교회에서 무언가를 얻어가려고 생각하게 돼요. 교회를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하겠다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주일에 예배에 오시는 것도 대단한 일이시고요. 주일에 오셔서 기도 한마디 하고 가시는 것만 해도 너무 아름다운 일인 거죠. 결코 쉽지 않아요. 오늘 저는 기도가 기도 자체로 능력이 있지만 연결되면 훨씬 더 아름다운 집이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 보시겠습니다. 읽습니다. 기도가 믿음과 용서와 연결되어야 기도의 집이 세워진다.
기도가 믿음과 용서와 연결되어야 기도의 집에
아멘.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에 대해 전제가 있어요. 하나님을 믿으라. 이게 대전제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내가 기도말로 문장을 구성하여 말했어요. 누구한테 한 겁니까, 그거? 그렇잖아요. 하나님을 실제하는 분이라고 여기지 않고 기도가 습관화되어 있어서 내 입에 붙어 있으니까 했어요. 누구한테 올린 기도입니까? 기도의 대전제는 하나님을 믿으라예요.
아멘.
하나님을 여러분의 경험에 가감 없이 믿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실은 하나님이 별로 해준 게 없는 것처럼 보이는 상황을 살아갈 때도 있어요. 마가복음이 그런 상황이에요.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기 직전까지 갔어요. 디도 타이터스라고 하는 장군이 성을 둘러싸서 공격했어요. 먹을 게 없어요. 마실 게 없어요. 못 버티죠. 그런 절박한 상황에서 기록된 성경 말씀이 마가복음입니다. 그런데 마가복음에 성전에 무너지는 그런 일들을 주님이 미리 예언하시죠. 무화과나무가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는 것을 저주했더니 무화과나무가 다 말라 비틀어졌다. 그 중간에 뭐가 나오냐면 저주했다, 중간 사건이 성전을 숙청하는 사건이 나오고, 그 다음에 무화과나무가 말라 비틀어졌다. 그 다음 나오는 본문이 하나님을 믿으라거든요. <clears throat> 성서신학자들은 이 본문을 뭐라고 해석하냐 하면 눈에 보이지 않는 성전을 이렇게 세워가라고 마가복음은 강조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불보듯 뻔한 것은 눈에 보이는 성전이 이제 무너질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 성전이 무너지면 얼마나 혼란스럽겠어요? 모든 걸 성전 중심으로 처리하던 유대인들이 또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런데 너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곳이 성전이 된다라고 하는 매우 혁명적인 선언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정말 여러분이 삶의 조건이 너무나 어렵고 힘들어서 해외 출장 가 있거나 그럴 때 어떻게 예수사랑교회 나오실 수 있으시겠어요? 있는 곳에서 하나님을 향한 지극한 신뢰를 보내는 거죠. 혹자는 그랬다고 그래요. 그 스페인어 못 알아들으니까 우리가 늘 인터넷에 올리는 그 설교를 미리 다운받아 놓고, 그 인터넷 상황이 안 좋으니까 또 설교 시간이 비슷했대요. 그 못 알아듣는 말하는 목사님하고. 그러면 그 시간에 자기는 한국말로 설교를 들으면서 그 현장에 있고, 찬송은 대략 비슷한 걸 부르니까 따라 부르고, 그렇게라도 예배를 드렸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자, 하나님을 믿는 전제에서 뭐하느냐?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외치면 그대로 되리라. 여러분, 믿음 자체가 능력이 있는 거예요. 믿음의 선언 자체가 능력이 있는 거예요. 인생에 힘이 좀 줄어들 때 믿음을 가지고 선포하십시오. 여러분이 여러분의 감정이 그렇게 선포할 만한 감정적 안정감이 없을 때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그대로 읽으면서 뭐뭐 하라라고 되어 있는 말씀들을 그렇게 힘차게 외쳐 읽어보십시오. 이게 믿음의 선포가 되고요. 그 믿음의 선포가 여러분의 삶에 그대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이게 믿음과 기도가 연결되는 지점이에요. 자, 기도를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믿지 못하고 했어요. 그건 기도입니까? 감정적인 푸념입니까? 자기 감정이 어려우니까 기도라는 형식으로 풀어낸 거예요, 그냥. 그런데 카타르시스는 있죠. 믿지 못하고 기도했어요. 시간 낭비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시간은 좀 아까운 시간일 수 있다. 여러분, 기도할 때 받은 줄로 믿는 믿음을 달라고 먼저 기도하시고 기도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믿음이 없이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기도했으면 기도하지 않은 자처럼 살지 말아야 합니다. 기도했으면 모든 결과를 주님에게 맡기고 잠잠히 기다릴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것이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기도하고도 내 방법을 우리는 늘 사용할 뿐만 아니라 그 방법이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을 증명하는 방법일지라도 답답한 나의 심정을 그 방법으로 풀어내요. 정직히 말하면 더 간절한 기도는 나의 방법 가운데 있고 기도는 하지 않을 수 없으니까 하는 일종의 요식 행위일 가능성이 많아요. 믿고 구한 것은 이미 받은 줄로 믿으라.
아멘.
서서 기도할 때 여러분 기도 서서 하는 거예요. 아닌데요? 무릎 꿇고 해야 되는데 왜 서서 하라고 그러세요? 기도하면 사탄의 공격이 반드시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기도하는 자를 얼마나 싫어하겠어요, 사탄 입장에서. 저거 봐라. 저거 내 편이었는데 지금 기도를 시작하네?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공격하는 거죠. 공격을 어떻게 하겠어요? 갑자기 꼴보기 싫은 사람이 생겨요. 기도하는데 용서하지 못할 사람이 생겨요. 혐의가 있는 사람이 생겨요. 나를 왕따시키는 것 같은 사람이 생겨요. 그때 뭐 해야 돼요? 그 감정을 에포케, 그리스 철학에서 에포케라고 그래요. 괄호쳐야 돼요. 더 확산되어 기도하는 나의 영혼을 정복하지 못하도록 괄호쳐야 돼요. 사실은 확인된 게 아무것도 없는데 감정적으로 격해져서 말을 막 하고, 그리고 하나님 보시는데 욕하고 기도도 하고. 뭔가 이상하시죠 지금? 이 기도는 주님이 응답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뭐와 연결되어야 하느냐? 용서와 연결되어야 돼요. 자, 서서라는 표현이 뭘 말할까요? 나 기도한다라고 사탄 앞에 드러내는 거예요. 사람 앞에 서서 기도하라는 말이 아니라 네가 기도하는 것을 영적으로 사탄에게 노출된다는 사실을 말씀하는 거예요. 사탄은 뭘 가지고 우리를 공격할까요? 믿지 못할 만한 일들을 던져주는 거죠. 기도했는데 되지 않았던 일들을 알려주는 거예요. 기도해도 아무 소용이 없다라고 우리를 설득하는 거예요. 기도하는데 미운 사람이 생기게 만드는 거예요. 이것이 사탄의 공격인 거죠. 기껏 해봐야. 그때 우리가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어버리면 믿음의 공격을 이길 수 있고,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면, 기도할 때 용서하면 사람을 미워하는 문제를 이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기도의 집이 세워지는 겁니다. 믿음과 기도가 연결되지요. 기도와 용서가 연결되지요. 두 번 반복되어 나오는 것은 기도죠. 기도가 상당히 중요하죠. 대학교 교수님들은 연구일이라고 있어요. 대략 수요일쯤 연구일을 하세요. 월, 화, 목 정도 강의하시고 수요일쯤 연구일을 해요. 그때는 학교에 출근도 안 하세요. 그리고는 댁에서 쉬실 수도 있겠지만 좋은 자료가 있는 도서관에 가셔서 공부도 하시고 논문도 쓰시고. 제가 생각했어요. 목사에게도 그런 요일을 하나 정해야 되겠다. 내 스스로 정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무슨 목사가 뭘 정해도 관심이 없기 때문에 뭘 정했다고 여러분 아시겠어요? 제가 교회에서 그러고 있는 거 여러분들에게 제가 알리지 않는 한 아실 수 없잖아요.
무슨 일을 정하고 싶었냐면 그저께 든 생각인데 기도일을 정하자. 기도일을. 새벽과 저녁에 기도하지만 하루 종일 밥 먹을 때도 교회에서 고구마 쪄먹고, 고구마가 갑자기 많이 들어와갖고 교회에 다 나눠줬더니 당진에서 또 고구마를 줘가지고 오늘 또 나눠줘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교회만 오면 뭘 자꾸만 주지요, 여러분들에게. 고구마 먹고 또 기도하고 밤이 맞도록 하루 종일 그렇게 보내면 참 좋겠다.
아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저만 그렇게 살지 말고 같이 죽어야 되니까. 여러분, 하루 종일 기도한다는 게 무슨 꼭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만이 아니라 한 문제를 정하는 거죠. 장로님 탁 정하면 그분이 나에게 말씀해 주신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하루 종일 생각하는 거죠. 저는 교회에 있는 사람이니까 교회에 떠나지 않고 앉아있으면 훨씬 집중력이 생길 거고, 여러분들은 일상생활하지만 어느 요일 하루만큼은 그 기도만 한다. 이건 정말 강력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해보았어요. 여러분, 기도의 집이 이렇게 세워져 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보시죠. 읽습니다. 기도가 구제와 염려하지 않음과 연결되어야 기도의 집이 세워진다. 본문 읽어봅니다. 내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아멘. 산상수훈이 재밌죠? 5장, 6장, 7장이잖아요. 마태복음. 5장에는 마음의 문제를, 6장에는 기도의 문제를, 7장에는 실천의 문제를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세 장 중에 가장 중심 부분에 기도를 집어넣죠. 그 다음에 5장, 6장, 6장 부분을 또 분석하면 앞이 구제고요. 뒤에가 금식과 염려하지 않음이고요. 그리고 중간이 기도입니다. 기도는 핵심 중에 핵심이다. 천국을 이 땅에서 누리는 가장 중요한 중심에 무엇이 있느냐? 기도가 있다.
어떤 집사님은 기도할 문제가 생기자 교회에 엎드려서 기도하는 것도 답답해서 그렇게 산을 걸어 다녔대요. 건강을 위해서 걸어 다닌 것과 달랐겠죠. 그거는 다니면서 하나님께 원망도 하고 푸념도 하고 불평도 하고 힘들면 어디에 털썩 주저앉아서 기도도 하고 그렇게 3개월을 다녔대요. 자기만의 기도 방법들을 무엇으로 하라고 제가 정리해 드릴 수는 없지만, 그러나 기도하기 전에 구제하는 일이 선행되면 더 그 기도가 능력 있어집니다.
아멘.
왜 그러냐면 나의 기도 제목을 이루겠다라고 하는 욕심을 가지고 기도하는 기도가 물론 응답됩니다만, 그거보다 훨씬 차원 높은 기도는 너의 아픔에 대하여 공감하는 기도인데, 구제는 뭐냐면 불쌍한 네가 불쌍하게 여겨진다는 마음이거든요. 불쌍한 너를 나는 불쌍하게 여기는 마음을 아직 잃지 않고 있다. 그 마음을 그대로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의 자리에 나아갈 때 응답이 있는 것이죠. 내 주변에 불쌍한 이웃들이 많은데 그들을 신경 쓸 여유가 없을 만큼 바쁘게 인생을 살면서 그 중간중간 하는 기도가 의미 없다는 말이 아니라 그 기도보다 훨씬 하나님에게 응답되기 아름다운 기도는 구제함과 이어지는 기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구제해야 될 영혼들을 구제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 마음이 뽀송뽀송 하셔야 돼요. 마음이 말랑말랑 하셔야 돼요. 왜 교회에 패거리 싸움과 다툼이 사라져야 되냐면 서로 의롭다고 하거든요. 서로 의롭다라고 하는 전쟁이 교회 내에 시작되고 난 다음에 엎드려 기도해 보세요. 기도가 되나? 그게 왜 안 되는 거냐면 미운 사람이 생겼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마음이 딱딱해진 것이죠. 마음이 말랑말랑하지 않아요. 고통당하는 이웃을 보는데 아이, 아프지 않아. 지금 내가 더 힘들어. 이렇게 생각되는 거죠. 그리고 기도는 해야 되니까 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구제함과 기도가 연결된 기도보다 강력할 수가 없지 않냐.
여러분, 마음이 부드러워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만약 이게 마음이 부드러워서 구제만 했다, 이건 사회봉사단체인 거죠. 그건 사회봉사단체가 더 잘합니다. 훨씬 전문적이죠. 지금 제가 말하는 것은 몇 건의 구제를 했느냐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 내 마음이 불쌍한 사람을 볼 때 눈물 흘릴 수 있는 마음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느냐, 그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죠. 그리고 금식하는 것이죠. 기도와 금식을 같은 범주로 본다면 그 다음 나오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들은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마태복음 6장 31절로 34절 말씀인데 이게 6장의 결론 부분이에요. 기도와 금식을 똑같이 기도로 본다면 구제와 연결되는 기도와 금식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염려하지 말아요. 할렐루야.
아멘.
기도했는데 여전히 염려하죠. 왜? 현실이 안 바뀌니까. 사탄이 우리 기도를 긴장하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왜? 제 기도해놓고 또 염려할 거니까. 그러면 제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나의 아버지십니다. 이 모든 고백들이 관념으로 전락될 테니까 사탄이 걱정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가 아무리 길어도, 아무리 조직적이어도, 아무리 공동체적으로 기도해도 공동체 전체가 기도해놓고 또다시 염려하기 시작하면 앞에 했던 기도가 무슨 소용이 있냐 그 말이에요. 염려하지 않음과 기도의 문제를 따로 보지 말고 연결하여 본다면 기도의 집을 세울 때 구제하다가 기도하고 기도한 후에 염려하지 않음으로 연결되는 이 믿음의 선순환이 얼마나 중요하냐 그 말이죠. 기도하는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아멘.
염려할 일이 왜 없겠어요? 도리어 마치 좋은 약을 먹으면 명현현상이라고 그러나? 그런 거를 증상이 더 악화되는 일들이 가끔 기도할 때 있어요. 기도한 문제를 더 심하게 만드셔요.
뭘 보시기 위함일까요? 너 이래도 염려하지 않을 수 있니? 내가 함께하는 거 이래도 믿을 수 있니? 하고 보여주시는 걸 수도 있어요. 그거를 이제는 기도했으므로 이 문제에 대하여 주님께 맡겼으므로 염려하지 않겠습니다.
아멘.
그런 영성이 생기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기도의 집을 세우는 방법이어서 산상수훈의 중심 부분에 기도를 말하고 6장의 기도를 말하고 기도를 말하는 6장의 앞에 구제를 말하고 또 가운데 기도와 금식을 말하고 염려하지 않음을 말하는 형태로 기도가 구제와 구제하는 마음과 염려하지 않는 마음을 이어 붙이고 있을 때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가 기도하는 집이 되는 것 아니냐.
아멘.
우리가 기도하는 집이 되면 사탄의 공격을 일단 받게 될 거고 그 공격을 이기고 나면 주님의 영광이 반드시 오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보시죠. 세 번째 읽습니다. 기도와 기쁨과 감사와 연결되어야 기도의 집이 세워진다. 기도 가죠. 기도가 기쁨과 감사와 연결되어야 기도의 집이 세워집니다. 이 본문은 너무 잘 아시는 본문이지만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여러분, 성경의 순서는요, 우연이 아닙니다. 순서는 모두 의도가 있어요. 그 의도가 뭐냐면 기도 앞에 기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 목사님, 지금 제가 어떤 문제에 맞닥뜨렸는데 기뻐하라고 그러십니까? 라고 문제를 제기하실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문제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만약 기쁨의 상태를 유지하고 기도한다고 해보세요. 어떤 일이 벌어질 것 같습니까? 주님이 기뻐 춤추시는 일이 벌어지게 되겠죠.
아멘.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보다 항상 기뻐하라가 먼저 나와요.
아멘.
풀리지 않고 답답하고, 그런데 구원받은 게 기쁜 거죠. 기도할 수 있는 것 자체가 기쁜 거죠. 잘 될 때 기도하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주님이 주목하지 않을 수 있지만, 어려울 때 기쁨으로 기도하는 것은, 이 연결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그 기쁨과 기도가 연결되어 기도의 집이 세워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범사에 감사라 그 다음 나오잖아요. 기도한 다음에도 뭐 해야 돼요? 응답이 지연되거나 응답되지 않아도 뭐예요? 감사. 항상 기쁨과 쉬지 말고 기도와 범사에 감사에도 가운데 부분에 기도가 있는 것이 분명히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특별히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런데 앞에 장에 보면 하나님의 뜻은 너희의 거룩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정말 거룩해지고 싶으십니까? 기도하십시오. 그 길밖에 없고, 눈을 감으면 다른 세상이 보이잖아요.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이잖아요. 눈을 감으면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니라 정말 진정한 현실이 보이잖아요. 이게 기도하는 자의 특권이잖아요. 여러분도 기도일을 정하세요. 하루 종일 한번 한 제목을 놓고 이모로 저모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기도가 깊어질 뿐만 아니라 기도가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정리하려고 그래요. 마가복음 11장에서는 기도가 믿음과 용서와 연결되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마태복음 6장에서는 기도가 구제와 염려하지 않음과 연결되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데살로니가 5장에서는 기도가 기쁨과 감사와 연결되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기도만 하셔도 능력이 있지만 이것이 폭발적인 능력이 되려면 지금 제가 제시해드린 벽돌과 연결되어 기도의 집이 세워지는 아름다운 성도, 귀한 교회, 귀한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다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